안녕하세요. 버섯의 계절 가을이 왔어요. 오늘은 버섯과 들깨로 간단하게 만들어서 건강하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들깨버섯덮밥 소개해요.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풍미의 버섯과 고소한 들깨 소스로 감칠맛을 더한 들깨버섯덮밥 같이 만들어봐요. 한의사의 건강한 식탁. 먼저 오늘의 주인공 버섯은 표고, 양송이, 느타리, 팽이 등 좋아하는 걸로 준비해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버섯은 제가 가장 즐겨 먹는 식재료 중 하나인데요. 여러분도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버섯에 풍부한 베타글루칸 성분이 면역력 증진, 항암 작용이 뛰어나고요. 또 버섯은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춰주어서 혈관 건강에도 좋은 너무 귀한 식재료예요. 덮밥에 들어가는 다른 채소들을 준비해 볼게요. 먼저 양파는 가늘게 채 썰어 주시고요. 배추잎은 생략하셔도 되지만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향을 더해줄 깻잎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대파와 붉은 고추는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다시마물을 만들 건데요. 다시마 한 조각을 물에 넣고 30분 정도 두시면 돼요. 덮밥의 농도를 맞춰줄 전분물은 감자 전분과 물을 섞어서 만들어주세요. 이제 볶아주기만 하면 돼요. 달궈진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약한 불에서 먼저 다진 마늘과 양파를 볶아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지면 손질한 버섯들을 넣어주시고요. 소금과 후추로 간하면서 중간 불에서 볶아주세요. 버섯이 부드러워지면 손질해둔 배추와 대파, 그리고 다시마 육수를 넣어주시고요. 아미노 간장 또는 진간장, 청주를 넣어 간을 해주세요. 중간 불에서 7, 8분 정도 끓여주세요. 채소들이 부드럽게 익었어요. 붉은 고추와 들깨가루를 넣어주세요. 들깨 역시 건강식재료로 알려져 있잖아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E와 감마 토코페롤이 풍부해서 피부 미용, 노화 방지에도 좋고 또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의 노화를 방지하는 효능이 있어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전분물을 넣어서 농도를 맞춰주세요.
불을 끄고 들기름을 넣어주세요. 고소함이 가득해요. 잡곡밥 위에 들깨버섯 볶음을 듬뿍듬뿍 올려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향긋한 깻잎을 곁들이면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풍미의 버섯과 고소한 들깨로 감칠맛을 더한 들깨버섯덮밥 완성이에요. 보약이 부럽지 않은 맛있는 들깨버섯 덮밥으로 건강한 가을을 보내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해가 되지 않으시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